안녕하세요, 에브리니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웨이브 파우치 그린 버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저희가 웨이브 파우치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 물결 무늬, 이 웨이브 모양을 뜨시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총 오십이 코로 무늬를 쭉 넣으시는 게 다 방법이 똑같으세요. 그리고 위에 가방 입구 부분하고 핸들, 손잡이를 만드는 경우만 이제 조금 다른데 이 밑에 모양을 뜨는 방법은 같아요. 그래서 저희 유튜브 동영상에 보시면 웨이브 파우치 그 머스타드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보시고 이 무늬를 뜨시면 돼요. 처음에 도안에 보, 보여, 도안에 보내드린 대로 맨 처음에 사슬을 오십이 코를 뜨시고 그 다음에 쭉 짧은뜨기를 뜨시는 거죠. 기둥코 한 코 세우고 짧은뜨기를 오십이 코 뜨세요. 그 다음에 동영상에 있는 대로 이 물결 무늬를 색상을, 세 가지 색상을 번갈아 가시면서 쭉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가방에 따라서 이 물결 무늬의 단수만 좀 달라요. 그래서 지금 이 그린 버전, 웨이브 파우치 그린 버전은 이 물결 무늬의 단수가 총 열아홉 개예요. 그래서 이 무늬를 색상을 번갈아 가시면서 총 열아홉 번을 무늬를 다 뜨셨으면 이거는 이제 완성이에요. 그래서 열다섯 번을 무늬를 다 뜨시고 맨 마지막에 짧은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렇게 무늬를 다 뜨시고 났으면 반으로 접어서 옆면을, 가방 옆면을 돗바늘로 꼬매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가방을 다 꼬매주신 다음에는 처음 시작점 부분에 양 사이드 중에 한 군데 상관없어요. 앞뒤가 똑같기 때문에 한 군데에 세로 실을 걸어서 짧은뜨기로 코를 잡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때 코를 잡으실 때는 양 옆에 이 지금 파우치 무늬를 뜨신 거를 반을 접어서 우리가 꼬맸잖아요. 그래서 이 꼬맨 부분에 코를 두 코를 잡아주시면 돼요. 짧은뜨기를 두 코 잡아주고 그 다음에 무늬에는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게 좀 헷갈리고 이 처음에 꼬맨 부분에 코 잡으시는 게 헷갈리시면 그냥 무늬부터 시작하셔도 상관없어요. 짧은뜨기 무늬 떠준 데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당겨 오세요. 그래서 여기에 한 코 넣어주고 우리가 두 길 긴뜨기를 해줬던 이 부분에는 짧은뜨기를 두 번 넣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짧은뜨기 무늬에서는 한 번, 두 길 긴뜨기에서는 두 번, 이런 식으로 코를 쭉 잡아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앞면을 다 뜨시고 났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꼬맨 부분에 두 코를 떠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두 코를 떠주시고 뒷면으로 와서 그 무늬대로 코수를 쭉 넣어주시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무늬를 다 잡아주시면 이게 총 짧은뜨기가 육십사 코가 돼요. 근데 내가 이게 만약에 육십사 코가 안 된다, 뭐 한두 코 차이가 난다, 그거는 크게 걱정하시진 않으셔도 돼요. 만약에 코가 한두 코 차이가 났는데 이 가방 모양에 큰 변화가 없다 하시면 그거는 그냥 뜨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코수를 막 너무 차이가 나서 코수가 확 늘었다 그러시면 이제 이 입구가 쭉 벌어지기 때문에 그거는 다시, 다시 코를 잡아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총 육십사 코가 되셨으면 그 다음부터는 한 바퀴 돌아올 때마다 첫 코에 빼뜨기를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고 다시 사슬 한 코를 떠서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뜨는 방식으로 쭉 떠주시면 돼요. 계속. 그래서 총 이 처음에 코를 만들어준 이 첫 코를 뜨고 그 다음부터 이, 삼, 사, 오 해서 쭉 열네 단을 떠주시는 거예요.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이렇게 총 십사 단이 될 때까지 짧은뜨기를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끈을 만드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십사 단까지 뜨시고 빼뜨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셨으면 우리가 가방 끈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때는 이제 마커를 끼워서 표시를 하실 거예요. 육십사 코라고 이제 계산을 하셨다면 앞면이 삼십이 코가 되겠죠. 그러면 처음에 시작했을 때 시작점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열 코까지 세시고 열한 번째 코, 열한 번째 코에 마커를 끼우세요. 그리고 이 끼운 상태에서 코를 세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까지 세고 열세 번째 코에 마커를 끼우시는 거죠. 그래서 양쪽, 양쪽에 열 코씩을 띄우시고 가운데에 이 마커를 시작한 것부터 마커를 끝나는 이 부분이 열두 코가 되게 코를 나눠주시면 되는 거예요. 뒷면도 마찬가지예요. 뒷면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좀 헷갈리신다 하시면 뒷면은 뒤부터 세시면 되겠죠. 끝난 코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까지 세시고 열한 번째에 끼워주세요. 그리고 이 끼운 상태에서 같이 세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에 표시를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앞뒤가 똑같이 되게 끼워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끼워주시고 났으면 시작코에서 사슬 한 코 뜨고 첫 코에 짧은뜨기 떠주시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코만 떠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가방 끈을 만들어야 돼서 사슬코를 떠주시는 거예요. 사슬은 총 오십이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 떠주세요. 근데 이 사슬코를 뜨실 때 너무 짠짠하게 뜨지 마시고요. 조금 사슬이 여유 있게, 여유 있게 나오게 떠주세요. 너무 짠짠하게 뜨시면 코수만 많아지고 길이가 원하는 길이로 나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여기에 또 빼뜨기를 해주셔야 돼서 너무 코가 빡빡하지 않게 좀 여유 있게 떠주시면 돼요. 저희는 최소 오십이 코를 뜨셔야 되고 좀 더 길이가 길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코수를 조금 더 하셔도 되기는 해요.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이렇게 사슬코를 오십이 코를 뜨셨으면 우리가 아까 마커를 표시했잖아요. 이 열두 코를 띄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커 표시한 이 코수 옆에 코, 다음 코죠. 마커를 표시한 다음 코에 이 사슬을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냥 바로 바늘을 넣으셔서 짧은뜨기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는 쭉 짧은뜨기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때 사슬을 연결하실 때 우리가 사슬코를 뜨면 따은 머리같이 혹은 뭐 ip사귀 모양, 모양같이 이렇게 모양이 나오잖아요. 이, 이 모양이 나를 보게, 내 쪽을 보게, 앞쪽을 보게 이렇게 평평하게 연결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막 꼬이면 안 돼요. 뒤집어서 연결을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앞을 보게 평평하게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연결하시고 났으면 이제 뒷면, 뒷면까지 쭉 짧은뜨기를 또 떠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뒷면까지 마커를 표시하기 전까지 짧은뜨기를 뜨셨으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사슬코 오십이 코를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말씀드렸다시피 사슬코를 너무 빡빡하지 않게 떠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지금 이렇게 사슬코를 떠서 이제 끈 길이를 길게 하시는 것도 이제 기본 스타일이라서 괜찮은데, 만약에 나는 끈 길이가 좀 짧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 저희 머스타드 웨이브 파우치에서 끈 길이를 짧게, 그냥 본체에 구멍 내듯이 끈 길이를 짧게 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응용을 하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슬코를 총 오십이 코가 되게 떠주세요. 자, 오십이 코를 뜨셨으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슬코가 꼬이지 않게 이 ip사귀 모양이 내 쪽을 보게, 위를 보게 평평하게 방향을 맞추셔서 마커가 표시되어 있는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을 하시고 나서 이제 끝까지 짧은뜨기를 떠서 이 단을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 뜨시고 나면 이제 끝에 와서 빼뜨기, 첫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 그 다음에 사슬을 한 코 뜬 다음에 다시 이제 새로 시작하시는 거죠. 첫 코에 짧은뜨기 한번 뜨고 열 코를 짧은뜨기 떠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열 코를, 열 코를 다 뜨시고 났으면 사슬코, 지금 내가 오십이 코를 떠줬던 이 끈 사슬코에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실 거예요. 빼뜨기는 이 코에 바늘을 넣으셔서 실을 가져오시면 그 다음에 한 번에 짧은뜨기 뜨지 않고 그냥 이 실을 한 번에 다 관통시켜서 빼주시는 게 빼뜨기죠. 이렇게 한 번에 빼서 관통시켜주는 요런 무늬가 나오게 되는 게 빼뜨기예요. 이 빼뜨기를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이 사슬이 얇기 때문에 막 내가 뜨다 보면 이렇게 방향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방향이 바뀌지 않게 막 앞뒤로 빼뜨기를 하지 않게 유의하셔서 떠주시면 돼요. 그리고 빼뜨기를 하실 때도 원래 기본적으로 빼뜨기를 하면 조금씩 울게 돼요. 이 실 길이가 이 당기는 힘에 따라서 실 길이가 조금씩 더 짠짠해지는 거라서 울기 때문에 이 빼뜨기를 하실 때도 너무 울지 않게 좀 실을 살짝씩 여유 있게 빼서 떠주셔야 돼요. 그래서 한 코에 한 번씩 쭉 그냥 자연스럽게 바늘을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 요새는 가방 끈 자체를 막 두껍게 하지 않아서 얇게 뜨시는 경, 어, 얇게 뜨시는 게 유행이에요, 지금은 요새. 근데 이제 내가 이게 나는 좀 너무 얇은 것 같다, 조금 얇아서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짧은뜨기로 마무리를 하셔도 괜찮아요. 이제 저희가 보내드리는 실의 양이 있기는 한데 조금 넉넉하게 보내드리기는 편이긴 해요. 근데 이제 짧은뜨기를 혹시 뜨셨을 때 실이 좀 모자랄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좀 내가 만약에 혹시 짧은뜨기를 떠서 실을 이 어깨끈을 더 두껍게 하고 싶다. 근데 해봤더니 아이고야 실이 모자란다 하실 때는 여기 이 뜨신 짧은뜨기 부분을 한 단 정도 풀으셔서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저희가 이 빼뜨기를 하는 걸로 이제 구성을 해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일단 처음에는 원래 이제 도안에 있는 대로 한번 떠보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슬 부분에 빼뜨기를 자연스럽게 너무 빡빡하지 않게 실을 여유 있게 당기셔서 떠주시면 돼요. 짧은뜨기를 뜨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짧은뜨기를 빡빡하게 뜨시면 끈이 우니까요. 너무 빡빡하게 뜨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우리가 짧은뜨기 사슬을 짧은뜨기로 연결해 줬잖아요. 여기에는 이제 짧은뜨기를 떠주시는 거예요. 사슬코에 빼뜨기를 다 하셨으면 연결은 마찬가지로 짧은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이제 뒤편 사슬 뜨신 데까지 짧은뜨기를 떠주시는 거죠. 이렇게 짧은뜨기를 뜨셨으면 다시 사슬에 와서 빼뜨기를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코에 바늘을 넣어서 그냥 한 번에 다 짧은뜨기 뜨지 마시고 한 번에 그냥 빼는 게 빼뜨기예요. 빼뜨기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뭐 그 뜨개를 다 뜨고 나서, 특히 뭐 가방 같은 걸 다 뜨시고 나서 그냥 짧은뜨기로 마무리하기에는 조금 아쉽고 조금 더 짱짱한 느낌, 반듯한 느낌을 주고 싶다 하실 때 빼뜨기를 한 번 더 뜨시는 경우가 많아요. 파우치 같은 거 하실 때도 그렇고. 근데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빼뜨기를 하시면 조금 더 실이 코수가 당겨지는 경향이 있어서 내가 네모나게 반듯하게 떴는데 빼뜨기를 한 바퀴 하고 났더니 끝이 조금 오그라들었다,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빼뜨기를 하실 때는 조금 실을 가져오실 때 여유 있게 좀 설렁설렁 해주셔도 그렇게 벌어지거나 그런 느낌이 들지 않으니까요. 그런 점에 유의하시, 유의하셔서 뜨시면 됩니다. 그래서 총 오십이 코를 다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앞뒤가 이제 똑같은 끈의 길이가 되는 거죠. 이 오십이 코가 아주 긴 적인 아니지만 그래도 어깨에 살짝 걸치실 수 있는 정도의 길이는 또 나오니까요. 뭐 핸드백으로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숄더, 숄더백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끈 길이 같은 경우는 뭐 내가 좀 더 길게 하고 싶다, 짧게 하고 싶다 하실 때 어느, 어, 얼마든지 이 사슬코 코수를 조정하시면 되니까요. 그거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사슬코까지 다 뜨시고 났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짧은뜨기 연결했던 이 코에 짧은뜨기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짧은뜨기 코수를 다 떠주시면 되죠. 이렇게 끝까지 뜨시고 마지막 코, 마지막에 한 바퀴 다 돌아와서 빼, 첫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실을 자르시고 당겨서 빼주세요. 그리고 뒤로, 실은 항상 뒤로 한 번 더 빼서 매듭을 지어서 감춰 주셔야 되는 거예요. 한번 매듭을 지어서 몇 번 통과시켜서 실 끝이 보이지 않게 감춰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사슬코가 사슬코 오십이 코를 뜨셔서 빼뜨기까지 하시면 끈이 완성이 됩니다. 뜨시는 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세요. 그래서 어, 동영상을 보시고 열심히 연습하셔서 예쁘게 뜨시고 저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